주인공은 한 남자와 고양이인 것 같은데, 자, 얼마나 막장 드라마인지 같이 한번 보시죠. 어, 갑자기 마왕? 오케이. 아, 갑자기 마왕이 나타나서 막장 드라마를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유는 생략한다. 왜? 설명하기 힘드니까. 근데 당신 이름이 뭐라고 했지? 자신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오케이, 막장 드라마 한번 만들어보죠. 와, 피디, 배우, 회사원 이렇게 있는데, 어, 일단 피디? 왜 이렇게 초라하지 여기? 오호, 에프 마이너스. 이거, 어, 근데 제가 돈이 있네요. 어, 좋습니다. 이 정도는 계약할 수 있죠? 자, 배우와 직원도 바로 뽑으러 가죠. 아, 뭐야, 배우와 직원이 없는데 바로 뽑는다고? 아니, 배우가 없는데 드라마를 제작한다고요? 어, 나 돈 좀 있는데? 아홉 개의 숟가락, 바보 같은 생선, 분류는 못 말려? 아니, 뭐야 이거, 정체가 뭐야 이거. 일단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 아, 배우들 언제 있었습니까? 뭐 그냥 다 준비가 돼 있네요. 뭐지? 그냥 누르면 되는데? 시작. 자, 높은 시청률을 기대합니다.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아, 이제 다 만들었고 실시간으로 방송을 내보내나 봐요. 그리고 뭐 시청률을 보는 건가? 아홉 개의 숟가락. 와, 이공이일 최신 버전입니다. <laughs> 아, 뭐냐고 이거. 사랑을 택하기로 했어. 주인공이 고양이야? 아니, 뭐냐고 이거. 자고 싶으면 이거 꼭 보세요. 와, 뭐 갑자기 레벨업이 있습니다.
<laughs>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시청률, 뭐 평점 다 엉망인 거 알겠는데 근데 수익이 났어. 와, 나 이거 너무 신기하다. 브이오디. <laughs> 아니, 실시간에도 인기가 없었던 게 브이오디로 가면은 와, 진짜 너무 웃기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하는 거라고 하는데 뭐 지금 난립니다. 뭐 모기가 발을 물었다고 그러고 강아지가 으르렁거리고 혀에 니스를 왜 발랐는지 모르겠는데 좋습니다. 피디를 다시 한번 뽑아보자. 이거 씨 마이너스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약간 노려봅시다. 한 D는 나와야 되지 않나 그래도? <laughs> 뭐야, 이거 말하는 대로 되는 거야? 좋아, 그러면 다시 한번 만들어봐. 배우 있죠? 있네. 여기 피디도 있고 배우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그럼 또 만들어봐. 자, 가자. 피디가 D니까, 아, 근데 돈이 있거든요? S 마이너스 한번 만들어보자. 와, 비싼 거 보소. 이거 돈 날렸네? 그러면 다시. 잠깐만, 이거 투자비가 많으면 수익이 덜 났을 때 더 손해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저는 그래도 소신껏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동 캐스팅. 가자. 지금 돈이 없어서 드라마를 못 만들거든요? 근데 갑자기 주식 투자를 하라고 권유를 합니다. 아니, 뭐야 이 게임. 사팔팔오 엔터테인먼트? 근데 지금 살 수 있는 게 이 정도밖에 없어요. 이거 다 너무 비싸거든요? 아니, 요즘 게임들 왜 이렇게 주식 관련된 그런 컨텐츠가 있는 거죠? 왜지? 와, 독하다 이 게임. 이거 드라마 만드는 게임 아니지. 파견 업무는 또 뭐야? 어? 직원들을 보내래요. 눈알 붙이기. 아, 지금 배우들한테 뭐 전단지 나눠주고 이런 걸 지금 시키라고 하는 겁니까? 생생한 달인 <laughs> 다섯 시 읍내 산책. 와, 이거 완전 그냥 병맛 게임이네. 자, 가자. 이 게임 왠지 그냥 운빨 게임인 것 같거든요. 자, 배우 갑니다.
어? 와, 뭐야, 에이 마이너스. 어, 남자 비 마이너스. 곽동성. 와, 여배우 대박 났습니다, 지금. 아, 좋아. 여자 배우를 올리고 남자 배우를 내립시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만들어지거든요. 기대된다. 아, 진짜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 드라마 바로 마-, 완료. 오케이, 방송 가자. 자, 여배우 무려 에이 마이너스입니다. 헐, 근데 왜 남자 주인공이지? 아, 여자 주인공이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용접공? <laughs> 아니, 뭐냐고 이거. <laughs> 와. 오, 레벨업, 레벨업 막혔어, 막혔어. 아, 심지어 평점 올라갔습니다. 평론가 평점 왜 이렇게 후해? 와. 아니, 돈을 벌어요, 이렇게 만들어도. 너무 신기하네. 제가 만들 수 있는 가장 고퀄리티의 드라마인데, 아싸는 연애 중. 자, 즉시 완료. 가자. 아싸는 연애 중. 깡패에게 폭행을 당한 찬수. 헐, 깡패한테 잡혔어. 그래서 <laughs> 이게 끝이야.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오에스티 최고였대. 와, 오에스티 언급 일도 없었는데. <laughs> 왜 평점 올라가냐고. 와, 이걸 가지고 보상을 받는다고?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막장 드라마라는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끝!